바뀌었어요. 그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로 오렌지 카운티에서 어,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하게 됐습니다. 어, 안타깝게 애틀란타도 신청을 했지만 유치에서 실패를 했고요. 어, 그렇지만 요번에 이 행사에 우리 비즈니스 하시는, 어, 한상인들이 많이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이 행사는 그 주관을 총연에서 해요. 그래서 우리 총연 회장님이신 이경철 회장님이 예, 간략하게 말씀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료는 제가 그 운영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디테일한 거는 다 카톡으로 기자님들한테 보내드렸으니까요. 하시고, 어, 요 기자회견 후에 그 광고 건은, 어, 좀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썬박 회장님 감사합니다. 지금 조금 전에 우리가 썬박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계 한인 그 비즈니스 대회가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애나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번에 뭐 주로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게 이제 전시 지금 그러니까 한국 기업만 지금 오백육십 개 정도 이제 참여 지금 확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내 뭐 지자체, 그 다음에 미국 기업들, 그 다음에 또 저 뭐야 타국에 있는 외국에 있는 뭐 전시 기업 해가지고 한 백오십 개에서 이, 어, 이백 개 해가지고 한 칠백 개 내지 팔백 개 전시 업체가 저 참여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번에도 특별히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이제 일 대일 그 비즈니스 매칭, 그 다음에 브이씨 포럼, 스타트업 피칭 대회를 지금 이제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뭐 선박 회장님 지금 브이씨 포럼하고 그 다음에 스타트업 피치 그 부위원장으로 지금 또 역할을 하고 계시고요. 조직위원회에서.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금 그 보내드린 여기 팜플렛 보면 주최 주관이 있는데 조금 저 저희가 칠월 십, 아, 이십일일 세계 한상대 운영위원회 회의를 통해서 주최 주관이 조금 저 뭐야 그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 주최에 재외동포청, 그 다음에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 재외동포 경제단체 이제 세 군데가 이제 주최가 되고, 주관으로 중소기업 중앙회가 그 김기문 회-, 회장님이 계시는 그 중소, 한국의 중소기업 중앙회가 주관으로 들어가고, 오렌지 카운티 한인상공회의소, 그다음에 엠비엔, 그 매-, 매경이 그저 세 군데가 저 주관 단체로 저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World Korean Business Convention이고, 그 다음에 한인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약칭 세계 한상대회로 호칭하기로 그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우리 이사장님 한번 또, 네, 한상대회 많이 가셨으니까.
어, 이 지금 한상대 이제 우리가 지금 보니까 그 참관인이든 뭐 전시기업이든 지금 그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십오 일까지 하면은 베네핏이 있죠. 그 이백오십 불의 그 참가 신청을 해서, 어, 나중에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지는 뭐 확실하게 지금, 어, 적어놓지만은 십오 일까지를, 어, 참가 신청을 다 해주십사 하고 이렇게 강력하게 지금 홍보를 하고 있고요. 어, 자기가 등록을 하려고 그러는데 등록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우리 상공회의소, 어, 연락을 주시면은 썬박 회장님이나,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그 부분을 도와드릴 것이고, 또 저희가 안 되면은, 어, 총연 쪽에, 어, 우리 사무국장님이나 이쪽에 연결을 해서 이상 없이 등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해외에서 첫 번째 이 비즈니스 대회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한국 정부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우리 모든 한인들이 다 성공적인 그런 개최를 기대하고 또 열심히 아마 지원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같이 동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문위원장님이, 어, 작년에도 울산 한상대회 참가하셨어요. 그래서, 어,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네. 이번에 많은 분들이 참가할 것을 예상이 됩니다. 미주 지역에서도 여기서 예상하는 게 삼천 명 이상이고 여러 가지로 좀 준비를 많이 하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문위원으로서 뭐 비즈니스 매치된 네트워킹 이제 그런 걸 도와드리고 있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십일 회 한상대회인데요. 우리 초기 한상대회부터 참가하셨던 그 우리 이영범 지금 명예회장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실 그 우리가 한상대를 저도 많이 다녔지만 어 우리가 한국의 한상대를 가게 되면은 각 지역의 그 어, 상공인들을 이 거기서 뭐 일 년에 한 번씩 만나가지고 친교도 나누고 이 보면은 이제 그 일 대일 미팅이 있어요. 한상대 프로그램에. 일 대일 미팅에 보면은 그, 그 사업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그 정보 교환을 하고 그러는데, 그 좀 인상 깊었던 거는 그, 그 건물을 청소하는, 크게 청소하는 사람이 그 저 참가한 적이 있었는데, 어, 그 사람한테 누가 인포메이션을 받아가지고 아주 그 사업을 할지 모르는 사람인데, 어, 그 다음 해에 들은 얘기인데, 그 유타 비행장 건수를 하나 맡아가지고 청소 사업을 아주 해서 대성공한 사람을 봤어요. 그래서 한상대라는 게, 어, 이렇게 그 막연히 이게 참석하는 게 친목 같지만은 사업체가 이루어지는 케이스도 꽤 있어요. 거기 가다 보면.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옛날 같으면은 우리가 그 각 지자체 단체장이랄지, 특히 그 저, 어, 포항, 포항시장이나 그 도지사 같은 경우는 그 버스를 한 서너 채 그 보내와요. 그래가지고 그 뭐 관광도 시켜주고 자기 그 저 이제 과맥이랄지 이런 그 <clears throat> 소개도 하고 그랬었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산상대 가면은 우리가 이제 그 자매결연을 맺은 강남, 강남 상공회의소에서는 매년 그 환영회를 해줬어요. 강남구청에서. 그래서 한 사오십 명씩 이렇게 참가하고 대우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어, 언젠가부터는 이런 게 없어, 많이 없어지고 중국 사람들이 이 주를 이룰 때가 있었어요. 그 팬데믹 이전에. 그래서 중국 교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좀 어수선하기도 그랬는데, 일단 그 미국에서 개최를 하니까 교포들 사이에 그 참가하면은 일 대일도 신청하고 그러면 사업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예. 뭐 옛날 얘기 좀 <laughs> 했습니다.
네.
예, 제가 지금 뭐 한상대 우리 그 이영범 명예회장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거의 좀 잇따라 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번에 제가 조금 전에 오백육십삼 개 지금 한국에서 기업 참여가 됐는데, 이번에 이제 좀 특이한 게 이제 강원도만 빼고 정말 그 거의 모든 그 지역 지자체에서 다 이제 후원을 하고 참여를 하셨거든요. 뭐 서울부터 제주까지 전부 저 참여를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번에 기업 전시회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제 무엇보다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주최하는 입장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신경을 쓰고 있는 게 이제 올해가 한미 동맹 그 칠십 주년이고, 그다음에 한인 이민 백이십 주년 기념 이런 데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한국하고 미국의 저 뭐야 그, 그 얼라이언스 저 뭐야 동맹의 동맹을 굉장히 그 저 주요한 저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우리 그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먼저 이제 경제적인 협력이 이루어지면 문화, 그다음에 또 정치적인 또 협력도 이루어진, 동맹도 더 굳건해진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한상대회를 주최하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우리가 기업들 지금 뭐 전시에 참가한다고 무조건 뭐 비즈니스 뭐 매칭되는 건 아니겠지만 저희가 매칭에 이제 굉장히 신경을 좀 쓰고 있거든요. 미국 내에 있는 이제 확실한 바이어들, 우리 동포 기업들이나 아니면 미국 현지 주류사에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우리 우수한 우리 한국의 이제 중소기업 제품들을 그 미국에 좀 런칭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금 뭐 벌써 좀 효과는 좀 나, 나, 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한호동 그 대표께서는 이제 한국에 있는 이제 주식회사 콜핑이라고 아웃도어 브랜드 한 사십 년에서 한 오십 년 된 회사가 있습니다. 그동안 그 미국 그 진출을 못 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그 정말 고민을 하고 계셨는데 올 일월 달에 우리 그 저 한호동 우리 대표께서 지금 미국 총판 그 계약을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조선일보 사장님도 계시지만 그 옆에 조선일보 옆에 있는 그 가구나라 그 건물 인수하셔가지고 지금 직영 매장 그 준비하고 있고, 이번에 한상대에도 이제 십만 불 그 콜핑에서 이제 후원을 하셔가지고 이번에 그 기업 부스 열 개로 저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지금 비즈니스 매칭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막 실질적인 그 기업 하시는 분, 상공인들에게 저 도움이 되는 그런 한상대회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좀 홍보 좀 부탁드리고 또 많은 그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자님들도 이번에 오렌지 카운티 가시죠? <laughs> 네, 그럼 저
호텔, 호텔비가 비싸가지고 못 가.
뭐 큐 앤 에이 시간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점심 식사 예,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주된 목적은 이 지역 상공인들이 많이 좀
예, 참가하십사 해갖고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지금 어, 접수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참가죠.
지금 한 백몇십 명 정도 접수가 됐습니다.
동남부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래요?
애틀랜타랑.
아니 지금 아틀란타만
아니, 아, 아틀란타 전체적으로 지금.
지금 동남부 지금 뭐 저 뭐야 한 백오십 명 이상은 지금 그 접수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우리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에서 지금 일괄 접수 지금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뭐 저 개인이 이제 등록하시기에는 지금 아직 이번에 뭐 프로그램이 좀 복잡한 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이제 어카운트가 또 한국 어카운트라 가지고 또 저 뭐야 그 페이도 문, 문제가 좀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우리 총, 어, 총연에서 이제 그 지역 챕터 우리 그 저 아틀란타 지역 동남부 지역은 특히 그 저 우리 아틀란타 조지아 상공회의소에서 대신 저 뭐야 그 접수를 해드릴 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아틀란타 조지아 상공회의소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이름이 바뀌면서 이게 총련이 빠졌잖아요.
네.
주체에서.
아니요, 저 뭐야 주관에서 빠졌죠.
주관에서 빠진 건가요?
예.
그럼 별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 관련해서는.
근데 지금 지금 이제 주체 제가 저 뭐야 아 우리 그 이 대표는 좀 늦게 오셨지만 지금 여기 이제 프린트 된 것 중에 제가 좀 이제 지난 그 칠월 이십일일 날 그 세계 한상대 운영위원회 이제 총 회의를 저 뭐야 회의를 통해서 주최 재외 동포청이 주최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 그다음에 재외동포 경제단체 세 군데가 주, 주최로 되었고요. 주관은 지금 이쪽에 없, 없습니다만 중소기업 중앙회가 주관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중소기업 중앙회는 지금 그 회원 업수, 업수가 정말 제가 듣기로는 사백육십삼만 개 회원사를 가지고 있는 뭐 한국의 그 저 뭐야 그 뭐 사 대 경제 단체 중에 하나, 하나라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이제 우리 사, 어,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하고 오월 달에 아, 저 사월, 사월 말이죠. 사월 정확히 사월 이십팔일 날 그 엠오유를 하고 지금 업무 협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쪽에서 기꺼이 이제 주관사로서 정말 적극적인 협조를 하겠다는 그런 정말 의지를 밝히셔가지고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그 중소기업 중앙회, 그다음에 오렌지 카운티 한인상공회의소, 그다음에 매일경제, 엠비엔 그쪽이 그저 세 군데가 저 공동 그 주관 단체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 총련이 주체인 건 맞아요?
예, 주체 맞습니다. 그저 재외 동포청하고 미주 총연하고 그다음에 재외동포 경제단체 이제 세 군데가 저 주체 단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큐!
한상 화이팅!
화이팅!